네, 실전 어휘 숙어 관영어를 공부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 단어 보시면은 단어 자체가 어렵진 않아요. 근데 순간 내가 아는 건지 모르는 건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Fine, 좋다란 뜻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finery 발음은 강세는 앞에 있고요. 그래서 finery, finery, finery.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불가산 명사인데 아주 드물게 가산 명사 형태로도 쓰이는데 불가산 명사가 맞고요. 그래서 특히 어떤 특별한 날, 그럴 때 착용하는 화려한 옷과 보석류를 finer, finery라고 합니다. 영어 정의를 보시면은요. Beautiful clothing, 아름다운 의류죠. And jewelry 또는 보석류, worn, 착용된, 그쵸? Worn on, 언제요? On a special occasion, 특별한 날에. Occasion이라는 어떤 날이죠. 근데 약간 일반적인 날이 아닌 뭐 약간 특정한 날을 의미해요. 그 자체가. 그 대체적으로 그런 clothing과 jewelry가 어떻다? 보편적으로 usually expensive, 비싸고 또는 ostentatious라고 해요. 그래서 ostentatious라는 말은 다른 말로 showy죠. 그래서 막 이렇게 화려하고 그래서 뭔가 좀 드러내기 좋아, 드러내려고 하는, 보여주려고 하는, 예, 그거를 ostentatious라고 합니다. 그 단어도 나중에 또 공부할 기회가 있겠죠. 그 다음 숙어 be like 해서 얘는 없어도 되고요. 근데 일반적으로 많이 쓰입니다. Like 뭐뭐와 같다, 모처 뭐와 같다, putty, 퍼티와 같다. In somebody's hands, 누구 손 안에 있는 퍼티와 같다. 그럼 putty가 뭐냐? 야, putty는 말 그대로 접착제입니다. 예, 그래서 꼭 찰흙같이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뭐 유리창 뭐 틀 같은데 뭐 유리를 끼우고 거기다 이렇게 싹 발라놓으면은 이게 저 기름 베이스로 만들어졌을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이렇게 찰흙처럼 만, 이렇게 이렇게 그냥 잘 이렇게 늘어나고 막 펼쳐지고 이렇게 하다가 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면 아주 딱딱하게 굳죠. 돌덩이처럼. 그래서 그런 형태의 접착제인데, 즉 누구의 손에 있는 그런 찰흙과 같은 접착제 같다라는 말은 그 누군가에 의해 마음대로 손에 놀아나는, 그 누가 마음대로 그 대상을 주무르는, 즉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 사람을. 그래서 영어 정의를 보면은 어떤 사람을 이렇게 일컫는다. A person who is easily, 쉽게 influenced, 영향을 받거나 or malleable. 이 malleable이란 말이 이렇게, 이렇게 말랑말랑거려서 쭉쭉 잘 늘어나고 펴진다는 뜻입니다. 어, 물리적으로. 그리고 또 다른 표현으로서는 사람이 이렇게 생각 같은 게 어, 다른 사람의 의견에 의해서 쉽게 이렇게 변화할 수 있는, 예, 그런 사람을, 아, 그럴 때 malleable 이라는 단어도 씁니다. 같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영작 한번 볼게요. 거기, 바로 거기에서 강조의 의미가 살짝 있죠. 우리 모두는 화려한 옷을 입고 신랑 신부가 도착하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했어요. 그래서 we were there 해도 되고요. There we we all were in our finery. 아, in 뭐뭐 안에 있었어요? Finery 안에 있었대요. 근데 뭐예요? 화려한 옷과 보석. 그래서 그 모든 거를 총칭하는 거니까 in our finery. 뭐 하고 있으면서 waiting for 뭐뭐를 기다리면서 뭐를 bride하고 groom을 기다리고 있대요. 그들이 뭐 하기를 to arrive 도착하기를. 저는 그 bride하고 groom, 저 이제 bride는 신부 여자잖아요. Groom은 이제 bridegroom 해서 신랑이 되고요. 근데 왠지 항상 이 신랑 하면은 저는 그 신랑이 어, 여자라는 느낌이 있고 신부가 남자라고 생각을 해요. 한국말을 자꾸. 어, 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예, 그 표현이 되겠고요. 두 번째 영작 어, like putty in somebody's hands 같이 볼게요. 그는 그 남자는 아내가 그의 아내가 원하는 것은 뭐든지 한다. 어, 그러니까 이 남자는 그 와이프가 뭐라고 하면은 무조건 다 하나 봐요. 왜? 그는 그 남자는 그녀가 즉 와이프가 마음대로 주무를 수 있으니까. He does 그는 합니다. Whatever 무엇이 되었든 뭐 his wife wants 아 그의 와이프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 되든 he does 그는 합니다. 왜? His putty in her hands 그는 그녀의 손 안에 있는 퍼티라서. 그래서 이거는 좀 더 그냥 단정적인 거지만 뭐뭐와 같으니까는 요 중간에다가 like putty in her hands 해도 의미는 똑같겠습니다. 그래서 like는 써도 되고 안 써도 상관이 없어요. 네, 굉장히 멋진 또 쉬운 표현이 아닌가 싶습니다. 밑에 오셔서 영작 연습 보지 말고 한번 꼭 해보시고요. 어, YouTube 구독 잊지 마세요. 그리고 제 사이트의 모든 영작을 하기를 원하시면 아래 지시, 지시 사항대로 따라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등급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멋진 어휘, 숙어, 관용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